개혁 경쟁, 명심 경쟁은 사실은 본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마음이 누구한테 있느냐, 어, 그거는 제가 정말 자신 있지만 <laughs> 그거는 뭐 말씀으로 드릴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에 관련된 방향이나 속도도 사실 유사하다고 봅니다. 음, 지난 제가 원내대표하는 기간에 법사위원장으로 정청래 님이 위원장을 세웠고, 어, 원내 전략과 법사위 운영이 잘 맞아가지고 성과도 많이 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누가 더 잘 싸우고 누가 더 선명하느냐, 또 명심이 누구한테 있느냐, 이런 질문은 본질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명심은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싸움과 개혁도 차별 없이 아마 올해 안에 빠르면 구월 안에 검찰개혁, 언론개혁도 지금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거든요. 어, 특히 방송 삼 법 같은 경우가 지난주에 소위를 통과했고 전체회의도 이번 주 중에 통과될 예정이기 때문에 결단하고 본회의만 통과시키면 된다라고 보고요. 사법개혁과 관련된 부분은 뭐 대법관 증원을 비롯해서 사실, 어, 국민의 주권을 뭐 어떻게 반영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국민적, 어, 동의, 컨센서스 이걸 만드는 절차만 필요할 것인지, 어, 검찰, 사법, 언론개혁에 대한 국민적 사실은 컨센서스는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는 크게 무차별하다. 그래서 지금 기자님의 말씀을 조금 부연해서 답변을 드리면, 지금 우리 민주당은 단순한 일당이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을 보유한, 어, 집권여당입니다. 싸움도 잘하고 유능한 개혁도 해야 되겠지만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그런 불공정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개혁은 기본이고, 사실 민생을 책임지고 그리고 경제를 성장시킬 유능한 정부와 그 정부를 뒷받침할 집권여당의 당대표와 당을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경제 전문가, 회계사, 금융감독원, 삼일회계법인, 프라이스워터하우스쿠퍼스 등에서 근무하고 또 회계법인을 창업했기 때문에 실물 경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이해가 있습니다. 민투 사업이라든가 부동산 개발 사업이라든가 주식시장이라든가 회계, 재정, 예산에 대해서도 다른 국회의원들보다 좀 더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제가 집권여당의 당대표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능한 모습을 보일 수 있고, 누구보다도 원칙적이지만 유연하고 실용적인 성과를 중요하게 하고 공약을 반드시 지키는 이재명 대표와 원팀을 만들어서 당을 이끄는 데도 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수석대변인, 그리고 비서실장, 최고위원, 원내대표, 또 그분이 자리를 비웠던 두 번의 당대표 직무대행을 원만하게 잘 처리했고요. 그리고 상임총괄 선대위원장으로 예, 이번 대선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함께 고난을 이겨내고 함께 해왔던 그 원팀 정신이 대통령과 당대표로 원팀이 된다라고 하면 계속성을 가지고 더 잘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집권 여당의 당대표라면 통합의 메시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유능한 개혁 위에 민생회복, 경제성장, 그리고 국민 통합까지 이뤄낼 수 있는 당대표는 예, 박찬대다. 제가 더 경쟁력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또 이공삼공 세대 통합 그리고 중도 확장까지 할 수 있는 집권 여당의 당대표, 민주당의 당대표가 집권 여당의 당대표로서 제가 더 유능하고 적합하다고 어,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아, 글쎄 뭐 기계적 중립이라고 말씀드리긴 그렇고, 예, 갈등을 뛰어넘어서 모두가 어, 통, 총의 합이 늘어날 수 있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얼마 전에 그 무안공항, 어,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도 예, 광주와 전남, 무안 사이에 지역 주민들 사이의 갈등, 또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재정의 부족이라든가 또 지방자치단체만으로 해결하기에는 역량 부족 등 같은 것이 나타났었거든요. 중앙정부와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나섰을 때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그것도 두 지역만의 갈등으로만 또는 주민들 간의 갈등으로만 내버려 두기에는 좀 지지부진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예, 정부가 적극적으로, 중앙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고 당도 적극적으로 주민과 소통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기계적 중립으로 내버려 두지 않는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잠깐.
저.
시간이 시간이.